안녕하세요. 늘픔한지공예 늘품입니다. 보이차 서랍장이 신제품이 나와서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너무 늦었어요. 제가 밴드에는 지금 이 완성품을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곤 했었는데 많이 늦어서 죄송하고요. 3서랍 가격이 19,500원, 7서랍 가격이 37,000원, 14서랍 가격이 68,000원이고요. 3서랍하고 7서랍은 250에 230, 옆에가 똑같고요. 높이는 230에 420, 14서랍은 옆이 470에 높이가 420입니다. 링 고물이 포함된 가격이고요. 이 영상 뒤편에 보시면 만들기 방법도 나와 있으니까 많이 구매하셔갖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보이차 서랍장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요런 틀이 3서랍에는 3개 있고 7서랍에는 7개 있고 14서랍에는 14개 있겠죠. 요 틀을 이제 억지로 구기지 마시고 반칼 되어 있는 거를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 칼로. 그렇게 잘 꺾여지죠. 억지로 구기면 서랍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요걸 어떻게 붙이시냐면 얘를 쉽게 표현해서 그냥 날개라 그럴게요. 날개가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얘가 바깥으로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요게 보이게, 요 틀이 보이게 앞면으로 들어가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갖고 요게 이렇게 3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뒷판하고 옆판이 두 장 있을 거예요. 제가 이거는 이제 써놓을 거예요. 연필로 이렇게 붙이실 건데, 자, 뒷판이 약간 한 2cm 정도 튀어나와야 돼요. 이렇게 붙이실 거예요. 요건 대지본드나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돼요. 요거 붙인 다음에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뒷판에 이제 옆판을 이렇게 붙인 모습이에요. 이제 붙인 모습이고요. 요거는 이제 이 틀을, 서랍 틀을 이제 안에다 하나씩 넣을 건데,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면 딱 맞게 돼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고, 어디에 본드를 칠하냐면 이 옆면과 이 뒷면에 닿는 면을 본드를 칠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하나 넣어 주시고, 여기도 본드를 칠하신 다음에 다시 똑같이 이렇게 하나를 또 넣어 주세요. 넣어갖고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또 하나 넣으면 되겠죠. 그렇게 해갖고 몸통 틀을 완성시키면 됩니다. 자, 이제 바닥을 만들 건데요. 이제 바닥면이 이렇게 두 장이 있을 거예요. 요런 게. 그런데 제가 이렇게 테두리를 1cm 쫄대로 테두리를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리고 안쪽에는 한 3개 정도만 들어가면 돼요. 요게 이렇게 해갖고 집을 지어서 이게 붙였다고 치고요. 집을 져서 본드를 다 칠하겠죠. 여기 본드 칠해서 조금 이게 꾸뚝꾸뚝 해지면 이렇게 꽉 눌러서 꾹 눌러 갖고 이걸 바닥으로 쓸 겁니다. 이렇게 바닥 만든 다음에 이제 다리 부분을 만들 건데, 다리 부분을 제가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손잡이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요 손잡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으셔서 일단 두시고, 반으로 접으신 다음에 얘가 이 튀어나온 부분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딱 맞을 거예요. 이렇게 딱 붙일 거예요. 이렇게 딱 붙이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이고 나서 튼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게 두 개 들어 있을 거예요. 요거 두 개, 바닥면 두 개는 집짓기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집을 이렇게 딱 져놓은 상태에서 1cm를 제가 다 사방을 다 이렇게 연필로 그어놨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1.8 쫄대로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하나, 자 보세요. 뒤에다가 표시해서 이렇게 표시해서 이렇게 하나 붙일 거고요. 그리고 앞면에 이렇게 앞면에 제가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해갖고 두 개를 잘라 놨어요. 이렇게 해서 붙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선으로 잘라 놓은 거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더 되겠죠. 이렇게 해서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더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설명을 또 드릴게요.
자, 이렇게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만들었는데 요 안에다가 하나씩 더 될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표시를 해서 잘라서 이렇게 하나씩 더 될 거예요. 여기도 되고 앞에도 되고. 이렇게 된 다음에 이 안쪽에다가 글루건을 싹 싸주고 이 겉에다가도 살짝 싸주시면 엄청 튼튼한 다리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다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갖고 몸통에다 딱 붙이면 돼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대지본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시는데 얘를 어떻게 튼튼하게 하느냐, 요거는 이제 쫄대를 제가 넣어 드릴 건데, 쫄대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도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가는, 여기다가 딱 맞춰 갖고 쫄대를 하나 넣으세요. 그 다음에 넣은 다음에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로 글루건을 안쪽으로 쫙 싸주시면 손잡이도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완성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틀이 다 완성된 걸 보여드릴게요. 저기 아까 손잡이 이렇게 붙이셨죠? 손잡이 위에다 붙인 다음에 쫄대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줬어요. 이렇게 테두리를 쫄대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줌으로써 손잡이가 더 튼튼하고 모양도 예쁘겠죠. 이런 식으로 하고 서랍 만들어서 끼웠고요. 바닥도 마찬가지로 글루건을 안쪽으로 다 싸줘 갖고 되게 튼튼하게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것도 이쪽도 마찬가지로 쫄대 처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 위에 판 보강대가 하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위에다가 뭐 다기 세트 같은 것도 올려 놓을 수 있기 때문에 5mm 짜리 한 장을 더 댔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안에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글루건으로 살짝 이렇게 싸 주셔야 돼요. 순간 접착제도 싸 주시고 그렇게 하면 완성이 됩니다. 자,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